건들지 마, 제발 좀.
야, 너 딴 놈 생겼냐? 내가 손 좀 대면 왜 난리야?
여자가 스킨십 거부하면 다 바람 피운 거야? 그래, 있다고 치자. 응, 고마워. 조심해서 가.
누구야 지금? 이제 대꾸도 안 해?
네, 지금 갈게요.
언니, 여기 앉아요.
전 약속 있어서 나가볼게요. 식사는 먼저들 하세요.
야, 이게 뭐 하는 짓이야? 건들지도 못하게 해. 말도 안 해. 이젠 집까지 나가? 너 미쳤냐?
형님, 진정하세요.
결혼하고 지가 아내 노릇한 게 뭐 있어?
그 순간
뭐? 아내 노릇한 게 없다고? 넌 밥을 했냐? 빨래를 했어? 애를 봐줘? 넌 남편 노릇한 적 있긴 하냐? 뭘 잘했다고 그리 불만이 많아?
집이 왜 이렇게 더러워? 청소 안 하냐?
나 정신없이 바빴어. 당신이 식탁 좀 치워줘. 지금 애 우유 타러 가야 돼.
잠시 후
겨우 식탁 치우는 것도 못해줘? 나 하루 종일 쉬지도 못했어.
난 밖에서 일하고 왔잖아. 어째 넌 잔소리만 느냐?
나 피곤해. 하지 마.
너 이럴 거면 내가 왜 너랑 살아야 돼? 돈 벌어오는데 왜 눈치까지 봐야 해?
손 대지 말라니까.
우리 며느리 아이 엄마로서 진짜 최선을 다했어. 근데 정작 아내이자 여자로선 누구 때문에 대우를 못 받았지.
어머, 나 가스 밸브 확인 안 했어.
걱정 마, 내가 다 확인했어. 창문도 다 닫고 빨래도 걷었어.
고마워. 우리 남편 든든하다.
형님 여기요. 형수님은요?
오고 있어. 아휴, 느려 터져가지고.
짐도 많은데 그냥 가면 어쩌자는 거야. 내가 부탁한 양산은?
안 챙겼지. 잠깐 놀러 가는 건데 뭘 그리 유난이야.
어머, 나 선크림 깜빡했네.
내가 챙겼어. 모기약도 넣었어. 당신 잠 못 자잖아.
아내가 남편을 믿고 의지할 수 있어야지. 누구한테 기대겠니?
난 돈 벌잖아요. 가족 위해서.
형님, 형수님은 육아에 집안일까지 매일 24시간 일하잖아요.
다녀왔어? 면접 어땠어?
떨어졌어요. 2년 육아휴직했다고 부담스럽대요.
뭐? 너 면접 봤어?
언니, 기분 전환 겸 쇼핑 갈래요?
아니야, 집안일이 아직도 산더미야.
여보, 그동안 내가 너무 무심했어. 정말 미안해. 앞으로 집안일도 육아도 내가 같이 할게. 이제 당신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해. 당신 옆에 든든한 남편 될게.
아내를 당연하게 여겼던 남편이 비로소 깨달은 후에 그 변화의 시작을 응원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